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다시 비대면으로 메시지를 드립니다. 오늘 특히 어, 대청 어, 연합회 예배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당연히라 우리 학원 복음으로 예, 도전할 것 어, 제목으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도전할 때 언제 도전합니까 보통? 어, 한계, 불가능, 어, 말할 때 맞아. 뭐 불가능 없으면, 뭐 한계 안 오면 도전입니까? 아니면 그냥 하는 것입니다. 도전하는 때 그때 나오는 그 한계, 뭐 불가능, 또 문제, 위기 생길 때 도전 필요해요. 아니면 도전 필요 없습니다. 맞죠? 근데 어, 우리는 어, 성경 중에 보면, 그치? 도전하는 게 그냥 도전 아니고 일반 사람처럼 도전이 아니고, 맞아요. 언제? 하나님의 명령 그 속에서는 도전입니다. 맞아요. 그게 중요합니다. 그거는 진짜 믿음의 도전입니다. 맞죠? 자, 보세요. 초대교회는 예루살렘부터 로마까지 갔어요. 맞죠? 어떻게 가십니까? 한계 많이 오죠? 뭐 북한의 문제, 위기. 계속해서는 진짜 도전할 사람이 있습니다. 맞죠? 그래서 어떻습니까? 어, 사도들이 있었는데 또 다른 사람이 있습니다. 시집인지자도 있고. 보세요. 어, 백이십 명 그 제자들 있었는데 어, 이 나가는 그 길에서 그 경전에서는 한적 부진 사람이 있었어요. 중요한 어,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수를 필요 없습니다. 그지? 절대 필요한 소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들, 또 우리 대학 렘넌트들이 절대 필요한 사람들 늘 기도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맞죠? 미래 중직자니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맞죠? 자, 그래서 딴 건 아니라 하나님께서 누구 필요하십니까? 렘넌트들, 남는 자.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 시간표, 지금 다른 건 아니라 귀한 사람 필요합니다. 맞죠? 도전 알 절대 필요한 소수. 맞죠? 저와 여러분도 필요합니다. 맞죠? 그렇게 생각해요. 큰 문제 생길 때, 큰 위기 생길 때, 그겁니다. 맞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우리가 이런 그 시간표를, 그 시간표입니다. 도전할 시간표. 맞죠? 그래서 예루살렘부터, 그지? 당, 그, 그, 이, 그 로마까지 단간이 아니라 이정표, 다른 말로 전환점. 맞죠? 아, 문제 온다. 그거 아니고 전환점 시간표. 위기 나온다. 그거 아니고 전환점 시간표. 맞죠? 다시 말하면 그 시간표에 도전할 시간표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오직 성령을 받고, 그지? 이 권능 받습니다. 이 권능 받고, 그지? 그렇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힘 필요합니다. 사실은 도전하는 것은 육신으로 못해요. 솔직히 우리는 예수님 주신 힘이 필요합니다. 안 되면 못해. 맞죠? 자, 보세요. 베드로, 베드로가. 베드로께서는 오순절날 이 전에는 예수님이 몰랐다고 <laughs> 고백하셨어요. 왜? 무서웠어요. 그지? 한계였어요. 맞죠? 근데 이후에는, 그지? 오순절날 이후에는 담대하게 복음 전했습니다. 똑같은, 그지? 어, 위험한 상황 속에서, 그지? 핍박 앞에서, 핍박 속에서 그것입니다. 왜? 영적인 힘 받습니다. 우리는 영적, 영적 힘 없으면 아무도 못해. 그래서 바울을 보세요. 사도 바울이, 그지? 어, 그 사람이 먼저 그, 그 교회를 핍박하냐 있었는데, 했어요. 그지? 그래서 그 분이 유대인들이 너무 싫었어요. 그지? 왜? 배신자. 그죠? 그래서 너무 화났기 때문에, 그지? 거짓 증거 많이 했었어요. 뭐 예수님도 마찬가지로 똑같아요. 그죠? 근데 그 속에서도 정말 문제 없어요. 왜? 로마까지 갔어요. 왜? 예수님께서 미리 말씀 주셨습니다. 로마로 가리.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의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누가 막을 수 있습니까? 근데 사단이 어, 우리는 낙심하고, 그치? 또 어, 포기하고, 그러니까 낙심대로 계속 많은 것을 계속 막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어, 영적 힘 필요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부르십니까? 예수님의 증인, 그리스도의 증인, 맞죠? 그리스도의 증인. 그래서 이 시대의 문제, 그렇게 됩니다. 그렇죠? 왜? 아까 얘기, 얘기한 것처럼 도전 언제 합니까?
한계, 불가능, 문제, 위기 생각. 그래서 이 시대 문제를 잘 봐야 됩니다. 영상의 문제. 맞지? 여러 가지 문제 있는데 프랑스도 똑같은 문제 있고, 그지? 한국 이백삼십 개 나라 그 영장의 문제를 이제 해결할 수 있는, 그지? 그리스도의 증인. 왜? 왜냐면 우리는 해결할 걸 안 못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그리스도께서는 유일한 응답이기 때문에 우리가 증인이었습니다. 그렇죠? 또 교회 문제. 우리는 그냥 영상교회 살리는 자 아닙니다. 교회를 살리는 자. 그래서 목사님께서 계속 말씀하실 것처럼 한 사람이 한 명만 이렇게 교회를 살렸습니다. 한 사람은 한 나라, 한 사람 한 교회도 이루었습니다. 그래서 청년들, 지금 우리 그 대학 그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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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렘넌트들이 교회 증인으로서 그래서 기도합니다. 또 후대를 살립니다. 후대를. 자, 그래서 여러분 당연히 아니라 어, 목회 오른팔, 교회 허리, 렘넌트 발팔. 그래서 어, 그 말씀 좀 붙잡고 교회 정신 붙잡고 됩니다. 자, 그래서 참된 교회 증인. 이 참된 교회에 어떤 것인가? 다른 건 아니라 오직 복음의 교회입니다. 뭐 신비주의, 뭐 율법주의, 인본주의 교회 아니고 다른 그 이 가진 그 교회 아니고 이제 보응 교회 보응 그, 그 목표 가진 교회 아니고 뭐지? 어떤 것은 오직 올바른 전도 운동, 성경적인 전도 운동, 그지? 이 그 회복하는 그 교회. 한국도 그렇게 우리를 부릅니다. 그래서 이 시간표, 이 시대에 뭐지? 도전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어디까지? 땅 끝까지. 그 말은 나의 현장에서 묻어. 자, 여러분 여기서 도전합니다. 여러분 같이 다녔던 그, 이, 그, 뭐, 직장 다, 다 같이 다녔던 그분, 뭐, 학교 같이 다니는 그분, 그지? 여러분의 친구, 뭐, 여러분의 치약에 있는 사는 사람, 사람들이 그걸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의 영장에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문제는, 이 시대의 문제는 다른 게 아니라 올바른 전도운동이 일어나지 않은 것은 문제예요. 그지? 이 시대의 그 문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런 문제들이 보였습니다. 맞죠? 올바른 교회, 잘못된 교회 예배가 되는데, 맞죠?
무, 문제 없는 교회 있습니까? 없어요. 그렇지? 목사님 계속 말씀할 것처럼, 그렇지? 문제 없는 것을 보면 천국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땅에 <clears throat> 사는 동안에 문제 계속 나올 거예요. 저도 교회 보세요. 계속 문제 나옵니다. 그렇죠? 큰 문제도 생기는데 계속해서도 뭐지? 그 이 절대 필요한 소수가 막을 수 못해. 끝까지 갔습니다. 그렇죠? 끝까지. 그래서 어 사도 바울과 또 중직자들 또 모든 제자들 로마까지 갔어요. 그렇죠? 그 로마에서도 그것이 아니고 단계. 그 말을 하나님께서 뭐 사도 베드로가 가서 또 특히 사도 바울 통하여서 행하신 일을 우리 통과해서는 아실 것입니다. 왜? 단계. 하나님의 명령. 단계. 뭐죠? 그래서 그럽니다. 자, 그래서 나의 형장부터 그거 체험해야 됩니다. 왜? 내 형장에서는 죽은, 죽고 있는 그 영혼 많아요. 그죠? 지금 그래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죠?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곳, 가는 곳, 진짜 항상 그, 어, 갈급한 사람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 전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교회 없는 것은 문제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셨습니다. 자, 이삼, 칠, 오천 종족. 하나님께서 지금 시대에 오천 종족 살리는 그 시간표입니다. 그래서 목사님도 말씀하신 것처럼 오천 종족 있는 제자들 교회 와서 훈련받고 다시 파송받는 것은 하나님 계획이다. 맞죠? 그래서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은 어떤 도전하길래 어, 하십니까? 건축과 영적 건축의 주역, 그 속에서 도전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시대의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렇죠? 명령입니다. 그래서 어, 진짜 도전하는 사람들이 시간표 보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 그 응답받는 사람의 특, 특징은 시간표 보는 사람입니다. 맞죠? 그래서 청들이 우리 대학 렘넌트들이 이 시간 볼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그거 볼 수 있도록 성령 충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영적 힘이 없으면 안 돼요. 왜? 성령 인도를 받기 때문에. 성령 인도를 받은 사람들이 그 사람이 진짜 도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 통해서만 이렇게 인도를 받습니다. 그건 중요합니다. 어떤 문제 생길 때도 말씀 좋습니다. 맞죠? 그게 중요합니다. 어, 다른 이렇게 로마까지 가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있죠. 이 가는 길에 많은 문제 생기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셔야 됩니까? 뭐지? 포기해야 됩니까? 아니면 지속해야 됩니까?
우리에게 말씀 주신 게 하나님께서 다 아십니다. 미리도 아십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함께서 우리에게 준 말씀인데, 그 말씀인데 앞으로 나는 문제는 어, 모르셨습니까? 아셨죠? 그래서 우리는 큰 믿음입니다. 그죠? 믿음. 믿음이죠. 항상. 왜? 영적 싸움은 믿음과 불신앙 싸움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문제 생기면 그 생각입니다. 어, 이 문제 생기 어, 기전에는 어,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말씀 주셨습니까? 그거 봐야 됩니다. 그 말씀 붙잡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먼저서는 그를, 그거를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요정에서는 그지? 하나님께 볼 수 있고, 그래서 문제 생길 때마다, 위기 생길 때마다 아무 문제 아니에요. 왜? 전환점 시간표, 이정표 시간표. 그렇게 보면 아, 진짜 들었습니다. 지지지 전형들이, 대학 렘넌트들이 지금 이 어, 시간표에 낙심한 시간표 아닙니다. 뭐지? 왜냐하면 문제 생길 때마다 어떤 시간입니까? 하나님의 능력, 그, 그 체험하는 시간표, 체험하는 기회. 그렇게 생각합니다. 맞아요. 나와 함께 계신 하나님 능력 체험 확인하는 시간. 어, 우리는 세계복음화야 되니까, 그래서 여러분 계속해서는 다른 게 아니라 올바른 전도운동, 회복하는 참된 교회 지금 맞지? 그래서 기도해야 됩니다. 이래야 됩니다. 도전해야 됩니다. 어떻게? 건축과 영적 건축의 지역으로서. 그래서 어, 대학 렘넌트들과 우리 렘, 어, 청년들이 시간표 속에 어, 도전할 어, 절대 필요한 어, 소스로 어, 되시도록 기대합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어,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이 어, 시대에서 어, 참된 교회 회복하는 올바른 전도 운동 어, 회복한 자로 부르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어, 그래서 그건 아니라 오직 어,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을 가지고 그 이 능력을 어, 만날 만날 정하게 하옵소서. 어, 하나님 땅끝까지 우리를 어, 증인으로서 어, 쓸 수 있도록 어, 항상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어, 절대 불가능 그 속에서, 큰 문제 속에서, 큰 위기 속에서 어, 그건 아니고 우리가 그것은 큰 기회를 보게 하옵시며 그 시간표에 어, 하나님 앞에 믿음에 어, 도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께 기도합니다. 아멘.